1991년 하이드라의 한 인물이 윈터솔저 버키 반즈에게 붉은 노트를 보며 뭔가를 말합니다. 단어들을 모두 말하자 안 된다며 절규하던 버키는 갑자기 냉정한 어조로 명령을 내려달라고 합니다. 그 명령에 따라 버키는 어떤 차를 습격하고 트렁크에 실려있던 무언가를 강탈해옵니다. 시간은 현재로 돌아와 울트론 사건 이후 재구성된 어벤져스 멤버들은 하이드라의 잔당인 브록 럼로우를 추적하여 라고스에 와 있습니다.
I didn't care about being seen. He isn't afraid to make a mess on the way out.
어벤져스는 럼로우 일당을 한 명씩 제압해 나가며 성공적으로 사태를 수습해 나가는 듯 했지만 스티브와 럼로우가 격투를 벌이던 중 럼로우는 근거리에서 자폭을 해버립니다. 간발의 차이로 완다 막시모프가 염력을 이용해 폭발을 제어하지만 피해를 줄이기 위해 공중으로 띄우려던 폭발이 그만 건물 가운데서 터져버리고 맙니다. 그 후 국무장관이 된 썬더볼트 로스가 어벤져스를 찾아와 자의적인 판단하에 활동 중이던 어벤져스가 유엔의 감시와 통제를 받게 되도록 하는 소코비아 협정에 대해 얘기하며 협정에 동의하라고 말합니다.
For the past 4 years, you've operated with unlimited power and no supervision. Sokovia Accord, approved by 117 countries, it states.
일행은 의사결정기관의 통제 없는 어벤져스는 무법무력 집단일 뿐이라는 토니 스타크와 다른 이들의 의도에 따라 휘두르지 말고 스스로 책임을 지며 활동해야 한다는 스티브를 중심으로 찬반 의견이 갈립니다.
We need to be put in check, whatever form that takes may be. Someone dies on your watch, we often take responsibility for our actions. This document just shifts the blame.
비엔나에서는 소코비아 협정에 관한 유엔의 임시회의가 열리던 중 폭탄 테러가 발생하고 이 자리에서 연설 중이던 와칸다의 국왕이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Grateful to the Avengers for supporting this initiative.
뉴스를 통해 이 소식을 접한 스티브는 사건의 용의자로 버키가 지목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샤론 카터로부터 받은 정보를 바탕으로 버키를 찾아갑니다.
This doesn't have to end in a fight, Buck.
스티브는 버키를 만나 설득해보려 하지만 대테러 부대가 거처로 돌입하고 이를 피해 달아나는 버키를 검은 표범 복장의 누군가 습격합니다. 셋은 추격전을 벌이다 워머신 제임스 로드까지 합세한 부대에 포위되고 여기서 검은 복장을 한 자의 정체가 와칸다의 왕자 트찰라였음이 밝혀집니다. 이송되는 차 안에서 트찰라는 스티브에게 자신이 와칸다 최고의 전사에게 내려지는 칭호인 블랙팬서의 이름을 이어받았음을 말하며 아버지의 복수를 할 것이라 경고합니다.
Vibranium? The Black Panther has been a protector of Wakanda for generations.
스티브는 일련의 사건들이 잠적 중이던 버키를 끌어내기 위해 조작된 것이 아닌지 의심하게 되고 그 순간 건물에 정전이 일어납니다. 버키를 감정하기 위해 파견된 정신과 의사인 줄 알았던 남자는 사실 그간 하이드라의 잔당을 습격하고 다니던 지모라는 남자였고 붉은 노트를 꺼내들어 세뇌 코드를 말합니다. 버키는 이를 막아보려 구석구를 뚫지만 코드가 완성되고 지모는 버키에게 무언가를 물어봅니다. 버키는 막아서는 이들을 모두 따돌리고 옥상의 헬기로 탈출을 시도하지만 스티브가 막아서고 둘은 헬기와 함께 물속으로 추락합니다. 그 후 세뇌가 풀린 버키와 스티브, 샘 윌슨 셋은 이 모든 사건을 배후에서 조작한 지모의 목적이 91년 버키가 탈취한 약물로 인해 탄생한 버키 외에 존재하던 5명의 윈터솔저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스티브는 토니에게 도움을 요청하려 하지만 샘은 그럴 의사가 있다 하더라도 협정 때문에 움직이기 힘들 거라고 하고 자신이 아는 다른 누군가를 부르겠다고 합니다.
Who knows if the Accord
36 hours.
로스 장군은 행방불명된 버키와 스티브를 잡기 위해 사살 명령까지 불사한 무장부대를 투입하려 하지만 토니와 나타샤 로마노프는 자신들에게 맡겨달라 합니다.
Bonds.
이들 역시 추가 인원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고 토니는 스파이더맨이란 이름으로 사람을 구하고 다니던 피터 파커라는 소년을 찾아가 합류를 요청합니다. 한편 호크아이 클린트 바튼은 토니의 명에 따라 비전의 감시하에 자택구금 중이던 완다를 찾아가고 클린트의 설득으로 인해 완다는 비전을 제압하고 샘을 통해 알게 된 앤트맨 스콧 랭과 함께 스티브 일행에 합류합니다. 이들은 윈터솔저들이 냉동되어 있는 시베리아로 가기 위해 공항에 모이지만 토니 일행이 이들을 막아서며 히어로들끼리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혼전 끝에 거대화한 앤트맨이 시선을 끄는 동안 스티브와 버키만이 퀸젯을 타고 시베리아로 향하고 이를 쫓던 로드 대령이 추락해버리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그 후 토니는 AI 비서인 프라이데이의 조사로 인해 사건의 배후에 소코비아 첩보원 출신이었던 지모가 있음을 알게 되어 스티브가 향한 시베리아로 가고 트찰라 또한 토니를 몰래 뒤쫓아갑니다. 시베리아의 하이드라 시설에서 셋은 다시 만나고 냉동돼 있던 윈터솔저들은 이미 지모의 손에 죽은 것을 발견합니다. 지모는 이들이 단지 미끼였음을 밝히며 한 CCTV 영상을 재생하는데요. 영상을 통해 91년 세뇌된 버키가 습격한 차량이 바로 토니의 부모였던 하워드 스타크 부부의 차량이었음이 밝혀집니다. 버키의 손에 의해 부모가 살해되는 현장을 목격해버린 토니는 흥분하여 버키를 공격하고 스티브는 이를 막아서며 세뇌되어 한 행동이었을 뿐이라 설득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사건의 전모를 알게 된 트찰라는 복수에 눈이 먼 지모를 보며 자신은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며 자살하려는 지모를 막고 법의 심판을 받으라며 생포합니다. 셋은 또다시 전투가 벌어지고 토니는 버키의 의수를 날려버리지만 결국 스티브가 아이언맨 슈트의 아크 리액터를 망가뜨려 토니를 무력화합니다. 떠나가는 스티브에게 토니는 자신의 아버지가 만든 방패를 들 자격이 없으니 두고 가라 말합니다. 이후 시간이 흘러 스티브는 감옥에 갇혀있던 동료들을 탈옥시키고 범죄자 신분이 되어 잠적하지만 토니에게 자신이 필요할 때 부르면 언제든 달려가겠다는 내용의 편지와 함께 휴대폰을 보냅니다.
They haven't let me down. Which is why I can't the Accords. I know you're doing what you believe in. It's all anybody's hand.
스티브 스트레인지는 천재적인 두뇌와 뛰어난 수술 실력을 갖췄지만 다소 오만한 성격을 지닌 외과 전문의였습니다.
Year-old female with an advanced brainstem glioma.
스트레인지는 어느 날 학회에 참석하기 위해 차를 타고 가는 길에 자신의 경력을 높여줄 어려운 수술을 고르며 자료를 살펴보다 운전 중 한눈을 팔고 사고를 당합니다.
Yeah, you want me to screw up my Understand me? Got it.
간신히 목숨은 건졌지만 양손의 신경이 손상되어 버리는 부상을 입게 되고 이를 치료하기 위해 시간과 비용을 들여 여러 치료법들을 동원한 수술을 수차례 받아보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척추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지만 멀쩡히 걸어다닐 만큼 치료가 되었다는 조나단 팩몬에 대한 얘기를 듣고 그를 찾아갑니다.
Partial paralysis in both hands. I don't know you.
농구 시합 중이던 그를 붙잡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었는지 물어보자 그는 자신이 정신수양을 통해 치료되었으며 카마르타지를 찾아가라는 말을 해줍니다.
I'm Stephen Strange. I'm a neurosurgeon. Was a neurosurgeon. Actually, you know what, man? I do know you.
남은 돈을 모두 털어 네팔로 간 스트레인지는 카마르타지를 찾아 헤매고 강도에게 습격당한 그를 칼모르도라는 남자가 나타나 구해준 후 카마르타지로 안내해주겠다고 합니다.
It's not you who reels it back together, your body.
스트레인지는 그곳에서 만나게 된 에이션트 원에게 팽몬을 걸을 수 있게 한 치료법에 대해 물어보지만 에이션트 원은 그가 치료됐다고 믿음을 가지도록 정신을 강화시켜 주었다는 답을 해줄 뿐이었습니다.
And the cells are only programmed to put themselves back together in very specific ways. Right. What if I told you that your own body could be convinced to put itself back together in all sorts of ways?
정신이나 영혼 따위 존재하지 않는다며 따지는 스트레인지였지만 에이션트 원이 그의 머리에 손을 갖다 대자 스트레인지의 정신이 멀티버스를 떠돌게 되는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What is real?
자신의 무지에 대해 깨달은 스트레인지는 카마르타지에서의 수련을 시작하고 관련 지식들을 습득해가던 중 도서관에서 에이션트 원의 개인 소장용 책들을 보게 됩니다. 그 책에서 찢어진 페이지를 발견한 스트레인지는 도서관 관리자 웡에게 과거 에이션트 원의 뛰어난 제자였지만 해당 책에서 금지된 의식에 관련된 페이지를 훔쳐 달아난 캐실리우스에 관한 얘기를 듣게 됩니다. 빠르게 마법을 배워가던 스트레인지는 어느 날 시간을 조정하는 힘을 지닌 아가모토의 눈이라는 유물에 대해 알게 되고 이를 활용하여 캐실리우스가 훔쳐간 페이지를 복원해 그 의식이 다크 디멘션과 그곳의 주인인 시간을 초월해 존재하는 도르마무의 힘을 얻는 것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위험한 의식에까지 접근하는 스트레인지에게 칼모르도와 웡은 자신들의 임무는 뉴욕, 홍콩, 런던에 존재하는 세 곳의 생텀을 수호하며 다른 차원의 위협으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것이라고 설명하던 중 런던 생텀이 캐실리우스의 공격을 받고 폭발에 휘말린 스트레인지는 뉴욕 생텀으로 가게 됩니다. 이곳에서 스트레인지는 자신을 주인으로 선택한 공중부양 망토의 도움을 받으며 캐실리우스 일당들을 제압하고 세 곳의 생텀을 파괴해 다크 디멘션을 현실 차원으로 소환하여 모든 이들이 시간을 초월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려는 캐실리우스의 계획도 알아내지만 그 후 다시 나타난 캐실리우스 일당을 막아서다 위기에 처하고 에이션트 원이 나타나 그를 구해주지만 캐실리우스는 자신의 추종자와 에이션트 원을 같이 찌르며 에이션트 원을 살해합니다. 죽기 직전 영혼의 형태로 에이션트 원은 스트레인지에게 도르마무를 막아달라고 하고 스트레인지는 칼모르도와 함께 마지막 남은 홍콩 생텀으로 향하지만 홍콩 생텀은 파괴된 후였으며 현실 세계는 이미 다크 디멘션과 겹쳐지고 있었습니다.
When you first came to me, you asked me.
스트레인지는 이를 막기 위해 아가모토의 눈으로 시간을 되돌려버리고 거꾸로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캐실리우스 일당과 전투를 벌입니다. 이 과정에서 살해당했던 웡을 되살리지만 캐실리우스를 막기에는 힘이 부쳐 보이던 때 스트레인지는 뭔가를 깨달은 듯 다크 디멘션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곳에서 스트레인지는 도르마무를 찾아가 거래를 하자 말을 건넵니다. 도르마무는 내용도 듣지 않은 채 스트레인지를 단숨에 죽여버리지만 도르마무와 만나기 전 아가모토의 눈으로 그 순간이 영원히 반복되도록 해놓은 스트레인지에 의해 도르마무와 스트레인지는 반복되는 시간 속에 갇혀버립니다. 수없이 많은 죽음을 경험하면서도 스트레인지의 의지는 꺾이지 않고 마침내 도르마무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며 거래에 응하게 됩니다. 스트레인지는 도르마무에게 추종자들을 이끌고 떠난 후 다시는 찾아오지 않는다면 시간 속에서 풀어주겠다고 하고 이에 응한 듯 캐실리우스와 추종자들은 다크 디멘션으로 끌려들어가 사라집니다. 결국 도르마무를 막아내는 데는 성공했지만 칼모르도는 그 과정에서 자연의 법칙을 어겼다며 자신은 다른 길을 가겠다고 하고 떠나가고 카마르타지로 돌아온 스트레인지에게 웡은 아가모토의 눈이 인피니티 스톤 중 하나였다는 사실과 에이션트 원이 사라진 현재 다가올 위협에 대비해야 한다는 말을 합니다.
Word of the Ancient One's death will spread through the multiverse.
우주 저편의 행성 소버린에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는 대사제 아이샤의 의뢰로 애뉴렉스 배터리를 먹어치우는 괴물과 맞서 싸웁니다. 성공적으로 괴물을 퇴치한 일행은 그 대가로 소버린에서 억류 중이던 네뷸라를 넘겨받고 무사히 떠나나 했지만 로켓이 몰래 배터리를 훔쳐가 버리고 이를 되찾기 위해 몰려온 소버린의 함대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일행은 손상된 함선의 불시착을 시도하지만 다수의 함대에 포위된 상황, 그 순간 누군가에 의해 함대가 순식간에 전멸해버립니다. 엉망이 된 함선을 겨우 착륙시키자 일행을 구해준 남자가 나타나 자신의 이름이 에고이며 피터 퀼의 아버지라 말합니다. 에고는 피터와 일행들을 자신의 행성으로 초대하고 함선을 수리 중인 로켓과 그루트, 네뷸라를 남겨두고 피터와 가모라, 드랙스는 에고와 에고가 데려온 손댄 상대의 감정을 느끼고 잠재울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멘티스와 함께 에고의 행성으로 향합니다.
I say that if you are about to go through a doorway that's too low,
그 후 로켓 일행은 소버린 측의 의뢰를 받은 욘두 일당들에게 공격을 받지만 위기에 몰린 로켓이 욘두에게 배터리를 넘기겠다며 거래를 제안하고 욘두가 그 거래를 받아들이려 합니다. 하지만 평소 피터에게 지나치게 관대했던 욘두에게 불만을 품었던 욘두의 부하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욘두는 그루트를 속이고 풀려난 네뷸라의 공격으로 의식을 잃어버립니다. 에고의 행성에 도착한 후 에고는 자신의 정체가 신에 가까운 능력을 지닌 셀레스티얼이라 밝히고 자신의 본체는 행성 그 자체라고 말합니다. 그 후 인간이 되는 것을 느끼고 싶어 현재 모습을 만들었으며 생명체를 찾아 우주를 떠돌다 피터의 어머니를 만나게 된 얘기를 들려줍니다. 처음에는 어머니를 버리고 떠났던 에고를 원망하던 피터였지만 에고는 피터에게 자신과 같은 능력을 사용하는 법을 알려주고 피터도 차츰 마음을 열어갑니다. 하지만 가모라는 다른 생명체가 살지 않는 행성과 뭔가 꺼림직해하는 멘티스의 모습에서 수상함을 느낍니다. 이에 대해 피터에게 얘기하다 둘은 말다툼을 벌이고 가모라는 분을 삭이기 위해 홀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때 가모라는 자신을 찾아온 네뷸라의 공격을 받게 되고 둘은 전투를 벌이다 네뷸라는 경쟁자가 아닌 언니가 필요했다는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게 됩니다. 그 후 에고는 피터에게 전 우주를 자기 자신으로 뒤덮으려는 진짜 목적을 말하고 그를 위해 오랜 시간 행성들을 여행하며 자신의 씨를 심어놓았다 말합니다. 하지만 목적을 이루려면 혼자 힘으로는 부족했고 그 때문에 수많은 자식들을 만들고 다녔지만 그중 힘을 각성한 것은 피터뿐이었고 나머지 실패작들은 모두 죽였다고 말해줍니다.
I hope the result of such a coupling would be enough to power the expansion.
에고의 힘에 감화되어 있던 피터였지만 에고가 피터의 어머니에게 종양을 심어 죽였다는 말을 듣고 정신이 돌아오게 되고 에고를 공격합니다.
때마침 반란을 제압하고 로켓과 그루트 그리고 자신의 신복인 크랭글린을 데리고 나타난 욘두와 함께 일행은 에고를 죽이기 위해 행성의 중심부로 가 코어를 공격합니다. 셀레스티얼의 힘을 각성한 피터가 에고와 맞서는 동안 그루트가 코어에 폭탄을 설치하고 결국 에고를 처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무너져가는 행성에서 피터를 탈출시키기 위해 욘두가 희생하게 되고 오래전 에고의 의뢰로 피터를 비롯한 아이들을 납치해 라바저스들에게서 파문당했던 욘두는 명예를 회복해 라바저스식의 장례가 치러집니다. 11호 사건 이후 토니 스타크는 피터 파커에게 자신이 만들어준 슈트를 주며 집으로 바래다줍니다. 그로부터 2개월 후 고등학생인 피터는 방과 후 슈트를 입고 자전거 도둑을 잡거나 길 잃은 할머니를 도와주는 등 소소한 자기만의 히어로 활동을 하며 토니가 다시 불러주기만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ATM 강도를 막으려다 더 큰 사고가 벌어지기도 하고 친구인 네드에게 정체를 들키는 등 아직은 미숙한 모습만을 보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피터는 울트론 로봇의 잔해나 치타우리의 부품 등으로 만든 무기들을 불법 거래하고 있던 현장을 발견합니다. 거래상들을 쫓아가지만 날개 달린 슈트를 입은 무기상의 우두머리인 벌처에게 잡혀 공중으로 끌려가다 강에 빠지고 토니가 원격 조종하는 아이언맨에 의해 간신히 위기를 벗어납니다. 토니는 위험한 일을 쫓지 말고 그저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으로 남아있으라 충고하고 떠나가 버리고 피터는 추격 중 무기상들이 남기고 간 부품들을 발견합니다. 그 후 부품을 찾아 학교까지 찾아온 무기상 일당들을 발견하고 이들에게 추적장치를 붙여 위치를 추적해 마침 퀴즈 대회에 참여하기 위해 떠나던 학교 모임에 섞여 무기상들을 쫓아 워싱턴 DC로 향합니다. 짝사랑하던 리즈의 권유도 뿌리치고 몰래 숙소를 빠져나와 추적기를 따라간 곳에서는 무기상들이 수송 트럭을 습격하고 있었습니다. 피터는 이들을 막으려다 창고에 갇혀버리고 이곳에서 일전에 습득했던 부품이 폭발 가능성이 있는 위험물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창고에서 빠져나와 급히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향하지만 네드가 가지고 있던 부품이 폭발해버리고 피터는 엘리베이터에 갇혀 위기에 처해있던 친구들을 간발의 차로 구해냅니다. 이후 피터는 학교 수업까지 빠지면서 무기상들을 추적해가고 다음 거래 장소인 여객선을 알아낸 후 현장을 습격하지만 그곳에선 이미 FBI들이 잠복을 하고 있었던 데다가 피터와 벌처가 전투를 벌이다 여객선이 반으로 갈라져 버리는 사고까지 터져버립니다. 피터는 위기를 수습하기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역부족이었고 결국 토니가 나타나 승객들을 구한 후 사고만 치는 피터에게서 슈트를 압수해 가버립니다. 그 후 피터는 그간 소홀했던 학교생활도 충실히 보내고 리즈에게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며 파트너가 되어 홈커밍 파티에 같이 참여하기로 하면서 일상으로 복귀하는 듯 했습니다. 홈커밍 파티 당일 리즈를 데리러 간 피터는 리즈의 아버지가 바로 벌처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벌처 역시 이 사실을 눈치채고 모두 잊어버리라며 피터를 협박합니다.
혼란스러워하던 피터는 결국 예전에 자신이 입었던 복장을 입고 토니의 수송 비행기를 습격하는 벌처를 뒤쫓아가 전투 끝에 벌처를 생포합니다. 그렇게 마침내 토니의 인정을 받고 어벤져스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질 기회를 맞이하나 피터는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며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당분간은 친절한 이웃으로 남겠다며 토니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집으로 돌아오자 토니가 다시 돌려준 슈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나서 슈트를 다시 입어보던 피터의 뒤에는 피터의 숙모인 메이가 있었으며 피터의 정체를 알고 경악합니다. 오래전 오딘에게 패해 영혼의 불꽃을 빼앗겼던 수르트의 손에 의해 아스가르드가 멸망하게 되는 예언인 라그나로크를 막기 위해 수르트의 본거지로 침입한 토르는 수르트에게 붙잡혀 있습니다. 수르트는 토르에게 자신의 왕관을 영혼의 불꽃에 넣으면 힘을 되찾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들려주고 오딘이 아스가르드에 없는 지금이 기회라는 말도 합니다. 사실 이를 캐내기 위해 일부러 붙잡혔던 토르는 전투 끝에 수르트의 왕관을 빼앗아 아스가르드로 돌아옵니다. 수르트의 말을 통해 현재 오딘이 가짜라는 것을 눈치챈 토르는 오딘으로 변신해 있던 로키를 찾아가 정체를 밝혀내고 로키와 함께 오딘이 있던 지구의 양로원으로 향하지만 양로원은 철거 중이었으며 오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로키가 메모 한 장을 남겨둔 채 사라져버리고 메모에 적힌 주소로 찾아간 토르는 닥터 스트레인지와 만납니다. 스트레인지는 지구의 위협이 될 수 있는 로키를 경계하고 있었으며 오딘을 찾게 되면 즉시 떠나겠다는 토르의 말에 오딘이 있는 곳으로 포탈을 열어 둘을 보내줍니다. 오딘은 수르트를 제압해 라그나로크를 막았다는 토르에게 라그나로크는 이미 시작되었고 자신의 첫째 딸인 죽음의 여신 헬라가 오고 있으며 아스가르드에 가게 되면 무한한 힘을 얻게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그리고는 이곳이 곧 집이 될 거라는 알 수 없는 말을 남긴 채 빛이 되어 흩어져 버립니다. 슬퍼할 겨를도 없이 오딘의 죽음을 느낀 헬라가 둘 앞에 나타나고 누구도 막을 수 없던 묠니르를 한 손으로 잡아버리는 것도 모자라 부셔버리기까지 하는 헬라를 보고 두려움을 느낀 로키는 아스가르드로 통하는 바이프로스트를 열어 도망치려 하지만 헬라는 토르와 로키를 쫓아와 둘을 어디론가 던져버리고 아스가르드에 도착하여 자신이 아스가르드의 새로운 여왕임을 선언하고 이를 막으려는 아스가르드의 군대를 단신으로 섬멸해버립니다. 사카르 행성으로 떨어진 토르는 누군가에게 붙잡혀 그곳에서 투기장을 운영하고 있던 그랜드마스터에게 넘겨지게 되고 시간의 흐름이 다른 사카르에 몇 주 전에 도착해 이미 적응해 있던 로키도 만나게 됩니다.
It's a little different around these parts. In any other world, I'd be like millions of years old. You're on Sakaar.
당장 자신을 풀어달라는 토르에게 그랜드마스터는 챔피언을 이기면 자유를 주겠다 말합니다.
In any case, this.
챔피언과 싸우기 전 자신을 잡아온 여자가 아스가르드 최고의 여전사들인 발키리의 일원임을 알아낸 토르는 그녀에게 자신을 도와달라 하지만 거절당하고 낯익은 이발사에게 머리까지 깎인 채 투기장에 오릅니다. 그리고 토르 앞에 등장한 챔피언은 바로 헐크였습니다. 토르는 헐크를 보며 반갑게 인사하지만 헐크는 아랑곳하지 않고 공격을 가하고 대등하게 싸우는 듯 했지만 분노한 헐크의 힘에 차츰 밀리게 됩니다. 그때 오딘의 환상을 본 토르는 묠니르 없이도 천둥의 힘을 순간적으로 사용하게 되고 헐크마저 제압할 뻔했지만 그랜드마스터가 토르의 목에 있던 구속구를 작동시키고 헐크의 공격을 받아 정신을 잃게 됩니다. 그 후 정신을 되찾은 토르는 헐크가 지구로부터 타고 온 퀸젯을 타고 아스가르드로 돌아가려 하지만 헐크가 이곳에 같이 남자며 쫓아옵니다.
퀸젯에 남아있던 나타샤 로마노프의 통신 기록으로 인해 헐크는 브루스 배너로 돌아오고 둘은 아스가르드로 향할 방법을 찾던 중 로키와 발키리가 합류하게 됩니다. 이들은 투기장의 노예들에게 무기를 나눠주며 반란을 주도하고 혼란을 틈타 그랜드마스터의 우주선을 훔칩니다. 이 과정에서 토르는 또다시 배신을 계획하고 있던 로키를 구속구로 제압해버리고 그랜드마스터의 추격을 피해 발키리와 헐크와 함께 아스가르드로 향하고 토르 일행을 놓쳐 그랜드마스터에게 처형당할 위기에 처한 로키는 탈출하려던 투기장의 노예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스가르드에 도착한 토르는 헬라에 맞서 싸우고 아스가르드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헬라의 군대를 막기 위해 브루스 배너는 다시 헐크로 변합니다. 헤임달과 발키리, 거기에 로키가 데려온 투기장 노예들까지 가세하여 군대와 전투를 벌이고 헬라에 의해 한쪽 눈까지 잃어버리며 위기에 처한 토르의 앞에 환영으로 나타난 오딘은 망치 없이 헬라에게 이길 수 없다는 토르에게 묠니르는 단지 토르의 힘을 조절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할 뿐이었다는 말과 백성들이 있는 곳이 바로 아스가르드라는 말을 남기고 떠납니다.
Even when you had two eyes, you'd see only half the picture.
이후 드디어 천둥의 신으로 각성하게 된 토르는 헬라를 뿌리치고 일행들과 함께 군대를 모두 처리한 후 헬라에 맞서지만 너무 강대한 헬라의 힘 앞에 한계를 느낍니다. 이에 토르는 백성들을 위협하는 헬라를 막기 위해 라그나로크를 직접 일으키기로 하고 토르와 발키리가 헬라를 막고 있는 사이 로키는 수르트의 왕관을 영혼의 불꽃에 넣어 수르트를 부활시켜버립니다. 본래 힘을 되찾아 부활한 수르트가 신나게 날뛰는 사이 토르 일행은 백성들과 함께 대피하고 수르트에 의해 헬라는 아스가르드와 함께 소멸합니다. 마침내 왕위에 오른 토르는 백성들과 함께 지구로 향하지만 쿠키 영상에서 이들 앞에 거대한 함선이 나타나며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이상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페이즈 3의 영화 중 2016년과 2017년에 개봉한 영화들에 대한 요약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